에이엑스의 그래프에 관한 문제인데 <clears throat> 일단은 x 앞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는데 일단은 이게 음수라면 오른쪽 끝이 내려가는 그래프야. 오른쪽 끝이 내려가면서 영을 대입했을 때 y도 영 나오니까 영, 영을 지나야 되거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사, 사분면이 되겠지. 근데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다. 그러니까 틀린 말이지. 오른쪽 아래로 내려오잖아. 그 다음에 일, 삼, 아, 아까 이, 사라 했잖아. 그래서 틀렸어. 이, 일을 지나는가 보려고 하면 y자리 일, x자리에 이를 넣어보면 일이 마이너스 일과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 그러면 아니지. 그래서 대입, 어, 지나지 않는 거야. 그래서 대입해가지고 같아지면 지나는 거야. 음. 그 다음에 x의 값이, 이 그림 봐봐. x의 값이 증가할수록 x는 오른쪽으로 무조건 증가하거든. y 값이 내려오는 거 있으니까 감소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증가한다 해서 틀렸고, 요거 요거 조금 많이 헷갈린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기울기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기울기인데 부호를 일단 떼고 숫자가 커지면 y축에 붙어. 숫자가 커지면 오른쪽에서 붙느냐 왼쪽에서 붙느냐 그 차이뿐이지. 일단 숫자가 크면 y축에 붙는다라는 사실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y축에 더 가깝다. 아니지. y축에서 더 멀지. x축에 가깝게 되고.